특히나 이번 페이스 오일 편은 가격대도 엄청난 차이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먼저 최저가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네. 헉! 그게 오일이야?
어?
오일인데 그런 용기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로드샵 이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어.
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용 가능한 만능 오일로 튜브 타입이지만 이렇게 끝은 스포이드로 되어 있어서 사용도
오.
아.
간편하다고 합니다.
어, 양 조절 너무 쉽겠다.
어.
네, 그리고 앰플 오일 텍스처로 피부 보습과 함께 진정 효과도 있는데요.
음.
근데 가격은 겨우 구천 원대라고 합니다.
우와.
아니, 말이 돼. 진짜 저렴한 거 아니야?
그건 갖고 다니기도 좋겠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왜 입술 건조할 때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가지고 그 그런 용도로 쓰면 좋을 것 같네요, 진짜.
음. 그러니까. 이제는 또 최고가를 소개해드릴 차례죠. 만만히 언니 눈빛이 또 살아났습니다.
만만히 언니.
제가 빨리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아,
오, 럭셔리.
아시죠?
아, 꽃 브랜드를
어딘지를 알겠네.
예, 이 꽃 아시죠?
알죠, 네.
이 브랜드는 바로 럭셔리 브랜드 엘 브랜드에서 나온 로즈 오일입니다. Rose essential oil과 로즈마리, 카모마일, 라벤더 등 일곱 가지 식물성 오일을 담아서 보습과 함께 피부 광채를 살려주는 느낌인데
진하다, 농도가.
쎄노랗다, 쎄노래.
어.
보이시죠?
네.
아, 진짜 너무 노란데?
좋아 보이긴 한다.
음, 영양이 많이 들어가 보여.
어, 되게 럭셔리하네.
음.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닌데 한번 우리 만만 언니께서 한번 맡아보세요.
응.
삼십 밀리리터에 무려 이십오만 원대.
와.
음.
그래서 최고가를 기록했고요. 일 밀리리터에 얼마인 거야?
음, 향. 음.
팔천삼백 원꼴인 거야.
와.
와. 지금 얼마 쓴 거야, 그러면?
음. 어, 향 좋다.
어때요?
향 좋고 일단 오일 자체가 이렇게 굉장히 가벼, 가벼우면서도 산뜻한 느낌?
와.
그리고 이렇게 지금 노랗게 된 것들은 백 퍼센트 정제를 안 해서 그런 거예요. 그, 그 오일 안에 있는 요 성분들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오히려 항산화 효과나 이런 게 더 뛰어날 거예요.
돈값 한다는 얘기네.
더 한다는 얘기죠. 음. 어, 좋네.
네.